네, 오늘 피부관리를 받으러 아침 일찍 왔습니다. 헤세드 스킨케어라고 일단 관리를 받기 전에 화장실부터. 헤세드 스킨케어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나이도 들었으니 피부관리를 받아야죠. 턱드름도 많이 생기고 기미, 주근깨 잡티, 이마 주름까지 잡아봅시다.
이게 바이오 spicule이라는 관리예요. 네, 요 관리를 받으시면 피부 속에 콜라겐을 만들어주면서 탄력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좋아지기 때문에 뭐 결혼 앞둔 이제 신부님들도 많이 하시고 하시는데.
네.
네, 이쪽으로 오셔서 저기다가 옷은 입장하시고요.
저 이마가 되게 넓은 것 같아요.
아,
조금 따끔따끔하긴 하네요.
좀 눈 따가우세요 혹시?
아니요, 괜찮아요. 얼굴이 좀 붉은기가 있는데 가라앉는다고 하네요. 한 며칠 뒤면은 또 이제 정상적으로 돌아온다고 하니까 이마, 코, 그리고 이마에 있는 주름이 좀 많다 보니까 개선을 위해서 오늘 관리 받았습니다. 이제 헤세드 스킨케어에서 피부 관리를 받고 돌아가는 길입니다. 이마 주름 잡혀야 될 텐데 말이죠, 그죠? 한번 지켜보죠, 경과를. 약 일주일 뒤에 재생관리 받으러 다시 올 겁니다. 스킨케어.